내가 더 족같아.
나도 족같아.
밤님, 그베님, 청아님 되셨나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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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요.
이요시.
제발.
아, 노트님을 담그고 싶다.
나오길 바라는 건가?
혹!
어?
각이구만.
나이스.
나이스.
왜 나이스인데요? 무서워.
적을 거 좀 많긴 해.
저럴 게 많긴 해.
왜?
기대하시지.
왜?
기대하시지.
난 내 화면도 가려.
롤링페이퍼가 이제 좋은 말 해주는 거잖아요.
아, 그렇죠.
원래는.
네, 맞죠.
네네네네네. 막.
예, 아이, 그럼요.
지금 우리 좋은 말 해줬잖아요.
서로 좋은 말만 써서 주는 거죠. 우리 어제 좋았지? 근데 너 진짜 작더라.
야, 나 주청아인데 너 왜 이번 주 친구비 입금 안 하냐?
누구로 하지?
어, 뭐야?
뭐야?
누구로 하지?
씩 날아갔는데?
누구로 하지? 나 들었다.
맞아요. 착하게 사셔서 지금 칭찬받는 거예요.
그럼요.
종이 한 장 더 주시면 안 돼요?
뭐?
아마님 언제?
됐어요, 됐어요. 열어요.
오케이.
자,
예.
난리 부르스, 난리 부르스 아주 그냥 아유.
뭐야?
예.
자, 하나씩 클릭해서 누르면은 나와요?
아니, 그 F 누르면
F 누르세요.
<laughs> 패널 노트입니다. 아까 와사비님한테 고백을 했었는데 사실 청아님을 사랑합니다. 아까 bluffing이었어요. 내일부터는 저만을 위해 노래 불러주셨음 해요. 사랑. 네.
야, 충분히 반응 안 겹친 거 보니까 진짠가 봐.
와, 진짠데.
와, 진짠데?
진짠가 봐.
이제 누가 노래 교실 해주냐?
왜 말을 안 해? 왜 말을 안 해?
켰구나.
너 왜 말을 안 해?
아, 고백하려고 방송 안 켰네. 아.
켰네.
주청아님의 당신의 노랫소리에 홀렸습니다. 듣자마자 세이렌의 목소리 같았습니다. 성대가 빨리 괜찮아지길 바라며 제가 누군지 맞추신다면 같이 한 곡 부르고 싶습니다.
뭐야, 노트님 왜 두 장 썼어?
노트님.
감사합니다.
맞아.
아,
노트님 왜 두 장 썼어?
아유 씨.
이거 왜 다?
노트님 왜 세 장 썼어?
노트님 왜 세 장 썼어?
뭐지? 청아님 노래교실 신청한 거 왠지 아시죠? 진짜 제 맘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 맘 진심이니까 한 번만 받아주세요. 와사비는 제가 잘 달래서 <laughs> 보낼게요. 와사비는 그저 연막이었어요. 사랑해. 마지막에
아유, 안 달래줘도 된다 얘. 아유 아유 알아 임마.
안 좋은데.
노트만 몇 명이야?
와, 노트 3명.
야, 와사비! 야!
나 어스름밤인데 안녕 청아야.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. 방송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때 용기가 없더라. 지금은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하다고. <laughs> 아, 이런.
다음.
주청아님 24시간 노방종 챌린지를 하신다니 정말 기대되네요. 정말 방송인으로서 귀감이시고 저의 롤모델이셔요.
처음에 나도 저렇게 받았는데.
오.
누구지? 동일 인물인데 저거?
하마하마인가?
24시간 노방종.
아니, 나 받았음.
어머나. 청아야, 좋은 말이야. 오해하지 말고 들어. 너 담배 냄새 심하다. 담배 쩐내 오지고 거기에 아메리카노까지 마셔서 냄새 개쩔. 오, 오, 이런.
오. 갑자기.
이야, 이런 이런.
좋은 말이면.
찐이다. 이거 찐노트다. 찐노트다.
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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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감사합니다.
와, 진짜 노트다.
이야.
전 저주 아닌가요?
와.
일단 글 한번 싹 지울게요.
충분히 너 가져가라 이거 너 거잖아.
오.